차가 없거나 교회에서 멀리 지내는 교인들은 교회 차량이 없으면 교회 다니기가 어려운데요. 중고 승합차를 폐차하는 대신 이를 필요로 하는 지방의 작은 교회에 기증하자는 선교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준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승합차의 새로운 주인이 처음으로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어봅니다. 얼굴에 가득한 미소는 숨길 수 없어 보입니다. 최근 인천에 위치한 전동교회에서 미션카 2호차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성도들의 발이 되어주는 승합차는 사역에 있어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승합차가 없다는 것은 결국에는 많은 성도들하고 같이 사역을 같이 못한다는 거고, 거리가 먼 성도들인데 자동차나 교통수단이 마땅치 않은 사람들을 데리고 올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한편 수도권 대기환경 규제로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은 수도권에서 운행되기 어렵고 운행을 위해서는 많은 비용을 들여 정비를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폐차 혹은 중고차 매각을 고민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지방의 소도시나 미자립 교회나 각 개척한 교회들은 승합차를 마련하려면 적어도 2,500에서 3천만 원이 필요해요. 그리고 중고 승합차를 한다고 해도 그 성능이 어떨 것이며 적어도 500은 들 텐데,
이주헌 목사는 대기환경 규제로 폐차하게 될 수도권 교회 승합차들을 운행에 제한이 없는 지방의 교회와 연결해주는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기 환경 규제 때문에 이제 폐차를 하게 되는 승합차들이 되게 많아질 텐데, 그거를 그냥 승합차가 필요한 목회자한테 매칭해버리면 미자립 교회는 나 개척 교회는 500 정도 들 거를 그냥 무료로 받고, 그래서 1년, 2년 정도 잘 쓴 다음에.
이 목사는 미션카 선교회 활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길 바란다며 이를 위해 차량 정비 후원과 보험 후원 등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CGN 투데이 조준하입니다.